어부들도 절대 먹지 않는 생선. 30년 어부가 말했다. 이 생선만은 절대 안 먹어요. 70대 건강 지키려면 꼭 피해야 할 생선 TOP 5. 지금 바로 확인. 5위 대형 참치. 왜? 수은 농도 최고 수준. 임산부, 70대 치매 위험. WHO 경고 일주일 1회 이하. 대안 작은 고등어 삼치. 4위 양식 틸라피아. 왜? 항생제 화학물질 범벅, 염증 유발, 오메가-6 과다, 심장병 위험 증가. 대안 자연산 광어 우럭. 3위 민물메기 수입산. 왜? 오염된 물에서 양식, 중금속 검출률 높음, 식중독 위험. 대안 국내산 자연산 민물고기. 2위 상어고기 돔베고기. 왜? 수은 농도 참치보다 높아. 신경 독성, 치매 유발. FDA 경고 임산부, 노인 금지. 대안 명태 대구. 1위 황새치 청새치. 왜? 수은 농도 1위. 최악. 뇌신경 손상. 어부들도 절대 안 먹어요. 대안 연어, 고등어, 갈치. 기억하세요. 작은 생선이 안전. 자연산이 최고. 수은 걱정 없는 생선 드세요. 구독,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